들어왔어.
오케이. 저 갑니다.
음.
저 갑니다. 천천히.
네.
주세요.
모모링님 추천 감사합니다.
주세요. 주세요.
실패하는 거나 마찬가지지.
오늘은 매즈징으로.
뭐야 이거 왜 이래. 일로 와.
아, 예. 용이하요.
네.
쌤이 아프다.
이거 화면 멀게 하시면 돼요.
밀침. 이렇게.
카메라 거리. 최대 멀리.
길 가요.
어, 이거 방금 용의 한 명 타겟 저항하니까 다 저항한 건가?
모르겠네, 그거는.
저는 저항했어요.
그 근처에 다 저항했어요.
음.
어, 누구 타겟이었지?
호법이.
어.
내려치기.
내려치기.
충환.
브루스나 먹어주고.
어, 방금 시전도 안 보여서 깜짝 놀랐네.
분포.
공포.
공포.
분포.
치셨어요.
퐁 올릴게요.
네.
용해와요.
밀침.
한 번 더.
흰분 나올 때 됐어요.
네.
네.
흰분.
신분. 무기 잡고.
장비 잡고.
쫄라왔어요.
네.
이건 징 안 찍어도 되죠?
네.
<laughs>
<laughs>
이십오 번 때 쫄만.
예.
마지막에.
어, 오늘 좀 빨리 돌았네. 아, <clears throat> 저거 쿨이 안 왔네.
분포.
공포, 공포.
지었어요.
네. 용해와요.
용이하요.
어글 가져, 어, 어글 가져, 이리 와.
신분.
흰분.
흰분.
무기 잡아요.
장비. 한 번.
쫄이요.
자, 이제 분포 나올 때 됐어요. 영구
영분.
공부.
맞을게요, 이거. 저. 성명.
음.
오케이. 부서지기.
일로와. 네. 일로와. 어, 좋아. 오, 미천이 뭐야? 센스 뭐야?
점퍼.
분폭.
증폭.
어.
공포. 지었어요.
네.
네.
상가 올려요.
시, 신속 올려요.
<clears throat> 민철이 물약. 조폭.
점퍼.
딜 쌉 가능?
졸라오겠다. 졸라오겠다, 이제.
네.
결계 지금 올릴게요.
네.
네. 여기 넣어주시고. 오케이. 예, 예, 극딜, 극딜 타임. 영굿.
영구.
응급.
아, 나 이거 걸었다.
아, 맞았다. 저항했음.
이제
풀어주시고. 오케이. 잡을게, 그냥. 극딜.
못하면 안 돼.
하지마! 하지마, 하지마.
일 번부터. 일 번부터.
네. <laughs>
<clears throat> 이 번, 이 번.
이건
삼 번.
시간 몇 시야? 사십사 분? 사 번.
면제 약간 세리머니식으로 쓴 것 같은데?
<laughs> 마지막에
<laughs>
어.
축하, 축하 면제 같은 거.
보스, 보스 주고.
오케이, 저구.
저거까지.
조크는 뭐야.
<laughs>
물론 누가 할래요, 이거?
결국 왜 써? 여덟 시에 그거 해야 돼.
이거, 이거 주사위 하자. 주사위 백.
아, 여기서 또 주사위를 해?
주사 이백.
하나, 둘, 셋. 높은 사람이.
아, 나 칠이야.
뭐야,
다행이다.
칠십삼
이 뭐야?
칠십, 칠십삼.
뭐야?
칠십삼이 일
칠십삼이네.
아,
등이네.
다솜님.
쉣.
다섯님. 미천이 일로 와요. 어디 가요?
인형 어디가?
얼른 돌아와.
<laughs>
<laughs> 어디가?
주사위 다 깨나왔는데 어디 가?
자연스럽게 가시네.
그러니까 루팅 하려고.
활 먹으려고.
아,
가자. 소리 지르게 해줘요.
미안해요.
아, 뭔데? 아, 또 이거야?
아,
너무하다, 진짜.
<laughs>
끝이야? 진짜로? 더 없어요?
활, 활.
아.
축하, 축하.
활?
활 드세요.
음,
아, 아, 저, 아, 나.
활 저번에 드셨죠, 이거?
나, 나, 나.
네, 활 드세요.
먹어, 너. 살성.
아, 나 활 이거 바꿔야 돼, 그럼 또? 애매한데?
바꿔야지. 이거 좋은데. 졸라 좋아, 이거.
저, 아, 그래요?
어.
개빡쳐.
아, 나 이거 그럼 또 이거 풀어,
아유.
봐봐.
이거 해야 되네.
람마장구.
<laughs> 일강이 때문에.
<laughs>
<laughs>
저거 합성해제 해야겠네, 이거.
네, 합성해줘야겠네.
어. 아까 내가 말, 말해준 대로 해, 그 합성해제.
버리고.
바닥에 버리고, 다시.
아, 저 버려볼까?
나 근데 한 가지 고백할 거 있어.
좀 잡으셨어요?
우우아라연님 별풍선 구십구 개 너무 감사합니다.
아니, 나 고백 안 할래.
아!
네님, 감사합니다.
그거네.
뭐.
<laughs> 그거 맞네.
쟁세수로 하셨나?
아니, 봉은석 안 키고 있어.
아, 일 점이 아쉽다.
아! 봉원석 다 캐야 나오는데.
<laughs>
아,
아깝다.
개선하고 봉은석 안 켰네.
아, 안 돼.
아, 진짜 안 나오네.
아, 심하네.
<laughs> 언제 먹니?
고생하셨습니다.